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팔월달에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본명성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본명성이라 말씀드렸지만 그냥 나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대박나는 본명성 나이를 잘 확인하셔서 양력 팔월달이 어떤 것을 새롭게 시작하기에 좋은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시기거든요. 그래서 운의 상승을 많이 기대해보고 많은 분들 가정에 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본인의 태어난 연도를 기반으로 본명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은 본명성이 일이고 천구백팔십팔 년생은 본명성이 삼입니다. 남녀 상관없이 세로로 구하시면 되는데 본인의 본명성은 무엇인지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일단 양력 팔월은 갑신월이라 그래서 공망사를 의미하는 글자이기도 하지만 지장간에 임수, 장생이라는 글자가 있거든요. 인성이 장생이다, 이 뜻이 뭐냐면 내가 어떤 것을 노력할수록 사람들에게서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다사다난하더라도 결과물을 많이 피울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중간에 힘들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본인의 길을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이 양력 팔월달에 성공의 키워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첫 번째 운이 좋아지는 본명성은요, 바로 숫자 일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숫자 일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손궁이라는 곳에 들어가거든요. 손궁이라는 것은 사업이나 영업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여기서 꽤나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어떤 것이 좋아질 수 있냐라 보니까 사업이나 영업이나 장사를 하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확장을 하고 싶거나 삶에 큰 변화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변화 변동을 해봐도 나쁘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도전해 보셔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본명성 일인 분들은 공부를 하시거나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무언가 노력할수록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 알아봐줘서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본명성이 칠인 분들 되겠습니다. 칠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감궁이라 그래서 정신적인 부분은 조금 답답할 수 있지만 성과는 또 좋아질 수 있거든요. 원래 천재는 외로운 법이다, 그런 거 들어보셨죠? 창작이라든지 어떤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는 노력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력 팔월달은 다른 달과 다르게 나를 테스트하거나 시험에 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을 거지만 그것을 이겨내서 성과가 나와서 뭐 재물운이라든지 못 받았던 돈이라든지 갑자기 매매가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좋은 운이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좋은 성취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달이거든요. 본명성이 칠인분들은 영업이라든지 사업 그리고 동호회 그런 것들을 많이 주선해 보셔도 좋고 해외라든지 그런 것들과 연관된 키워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명성이 구인분들이 되겠습니다. 본명성이 구인분들은 사주에서 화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구성학에서도 화를 의미하는 숫자거든요. 이 구가 기본적으로 진궁이라는 곳에 들어갔는데요. 진궁이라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시기입니다. 본명성이 구인분들에게는 이때까지 고생해왔던 그런 것들이 나에게는 좋게 작용을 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꽤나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고 새로운 시작이 좋기 때문에 뭐든지 시작을 해보시면 좋고, 창업이라든지 취직 아니면 이사, 이직 전업 그런 것들을 도전해 보셔도 나쁘지 않는 그런 시기가 바로 본명성이 구에게 다가오는 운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본명성이 구인분들은 특히 관운이라든지 사람에게서 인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마 양력 팔월 달에 가장 좋은 본명성 중 하나가 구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준비한 사주 이벤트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단 오천 원 할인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어떤 내용이냐면요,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 대일 상담을 하시게 되면 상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사주랑 손금 아니면 당사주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봐드립니다. 그렇게 상담하시면 되는데 이벤트 오천 원은 뭐냐 하면요, 만약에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주라든지 아니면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오픈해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면 오천 원을 깎아드립니다. 다만 이때는 개인정보, 예를 들어서 성함이라든지 뭐 사는 주거지라든지 이런 것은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사주 올리고 아, 이 사람은 뭐 공무원인데 좀 어떤 걸로 고생 중이다, 요 정도로만 간단히 말씀드리기 때문에 오픈해도 괜찮다 그러시면 금액을 할인해 드리고,